안녕하세요. 솔코 기술지원팀 김진입니다. 오늘은 SOLIDWORKS 기초 및 사용자 인터페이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솔리드웍스란 무엇인지 살펴보면 설계의 모든 단계에서 사용 가능한 직관적 솔루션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솔리드웍스를 통해서 설계를 할 뿐만 아니라 Composer를 이용하여 기술 자료를 만들고 시뮬레이션을 이용하여 해석 검증까지 해볼 수 있는 통합적 솔루션입니다. 1장의 학습 목표는 SOLIDWORKS 인터페이스를 알아보고 마우스 사용 방법을 알아보는 것입니다. 이제 SOLIDWORKS 화면을 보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OLIDWORKS 2018을 처음 실행하게 되면 다음과 같이 시작 페이지가 보이게 됩니다. 이곳에서는 최근 문서를 확인해 볼 수도 있고 신규로 파트 어셈블리 도면 작성도 가능합니다. 학습 탭을 보시면 자가학습 하실 수 있게 도움을 주는 자료들이 있으니 자가학습하실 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파트 파일을 하나 열어보게 되면 SOLIDWORKS 인터페이스가 조금 더 자세하게 보이게 됩니다. 우선 창 오른쪽을 보시면 아까 봤던 시작 페이지를 다시 열어보실 수도 있고, SOLIDWORKS 도구에서 설정 복사 마법사를 이용하시면 내가 세팅해 놓은 SOLIDWORKS 설정을 다른 PC에 가서도 복원을 통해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설계 라이브러리 탭에 가보시면 자주 사용하는 부품들을 디자인 라이브러리로 등록하여 간단하고 빠르게 꺼내서 사용하실 수 있고, 툴박스를 보시면 규격품들을 새로 모델링하는 것이 아니라 규격에 맞는 데이터를 끌고 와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파일 탐색기는 윈도우 파일 탐색기와 같이 SOLIDWORKS 안에서도 탐색기에서 파일을 찾아서 빠르게 열어볼 수 있는 공간입니다. 창의 오른쪽을 보시면 Feature Manager Design Tree라고 해서 작업한 순서대로 작업물들이 쌓이게 됩니다. 이곳에서 작업한 것을 편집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탭은 Property Manager인데요. Property Manager는 직접 클릭해서 전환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명령을 편집하게 되거나 명령을 실행하게 되면 그 명령에 대한 속성값을 입력해주는 항목입니다. 그래서 지금 돌출 편집을 했더니 돌출 방향을 어느 방향으로 할 것인지, 또한 몇 미리 돌출할 것인지에 대한 정보를 제어하게 됩니다.
세 번째 탭은 설정 탭입니다. 설정은 하나의 파일 안에서 여러 가지 모양을 관리할 때 사용하는 기능입니다. 창의 위쪽 보시면 Command Manager라고 해서 우리가 가장 많이 사용할 명령들이 이곳에 있습니다. 이 탭들은 파트 어셈블리 도면 상황별로 다르게 나타나게 되고, 현재는 파트 파일을 열어놨기 때문에 파트 파일을 수정할 수 있는 메뉴들이 나와 있습니다. 탭 간 전환하실 때는 탭을 클릭해서 전환하시면 되고, 또는 마우스를 Command Manager 공간에 올려놓으시고 스크롤을 굴려보시면 탭 간 전환이 가능합니다. 또한 이 탭 중에서 내가 필요한 탭을 찾고 불필요한 탭을 숨겨놓을 수가 있는데요. 방법은 탭을 오른쪽 클릭해보시면 필요한 명령들을 꺼내서 사용하시다가 다 쓰거나 필요 없다 하시면 꺼서 빼주시면 됩니다. 명령들을 한번 살펴보면 피처 탭에 현재 돌출 보스 베이스, 회전 보스 베이스에서 보스 베이스라는 말이 붙은 명령들이 있습니다. 이 명령들은 재질을 더해주는 명령들입니다. 스케치를 그려서 뭔가 덩어리를 더 만들고 추가하는 명령들이 앞에 보스 베이스라는 말이 붙은 명령들입니다. 두 번째 칸 보시면은 돌출 컷, 회전 컷, sweep cut 해서 컷이라는 말이 붙은 명령들이 있습니다. 이 명령들은 재질을 제거하는 명령입니다. 구멍을 뚫는다든지 뭘 깎아낸다든지 하실 때 이 두 번째 칸에 있는 명령들 이용하시면 되겠고요. 세 번째 칸을 보시면 필렛, 선형 패턴, 대칭 복사라고 있습니다. 이 세 번째 칸에 있는 명령들은 반복 작업을 줄여줄 수 있는 명령들입니다. 화면의 최상단을 보시면 파일 편집 보기라고 해서 메뉴바가 있습니다. 이 메뉴바는 압정 모양을 뽑아서 보였다 안 보였다 할 수도 있고, 압정을 꽂아서 아예 보이게 설정하실 수도 있습니다. 마우스를 한번 살펴보시면 왼쪽 마우스는 선택, 오른쪽 마우스는 메뉴가 나오게 되고, 휠 버튼을 클릭해서 돌려보시면 모델 회전이 됩니다. 모델 회전 말고 모델 이동을 하고 싶다 하시면 컨트롤 누르시고 휠 버튼 눌러보시면 모델 이동이 되고요. 휠 버튼을 스크롤 해보시면 모델이 확대 축소됩니다. 이때 확대 축소할 때 기준이 마우스 커서 기준으로 확대 축소되기 때문에 마우스를 움직이면서 확대 축소하시면 모델 이동의 기능까지 수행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타 CAD나 오토캐드에서 단축키 많이 설정해서 사용하시잖아요. 솔리드웍스는 단축키뿐만 아니라 마우스 제스처라는 것을 제공합니다. 마우스 제스처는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시고 살짝 움직여 보시면 이렇게 메뉴들이 나옵니다. 이 메뉴들은 파트, 어셈블리, 도면, 스케치 상황별로 다르게 설정 가능하므로 이렇게 간단하게 슥슥 그어주기만 하면 빠르게 명령에 진입하실 수 있습니다. 처음 세팅하신 분들은 이 마우스 제스처가 네 방향으로밖에 안 될 텐데요. 이렇게 사용자 정의 가셔서 마우스 제스처 눌러보시면은 네 방향 또는 8개, 12개 방향까지 지정을 해주실 수가 있고, 이 사용자 정의 메뉴에서 마우스 제스처 세팅뿐 아니라 키보드 단축키 세팅도 가능합니다. 솔리드웍스의 단축키 세팅은 문자 하나로만 세팅을 하실 수 있고, 또는 컨트롤 Alt Shift 키와 함께 혼합하여서 사용 가능합니다. 화면의 우측 상단을 보시면 명령 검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내가 궁금한 명령 검색을 하시면 그 키워드가 있는 명령들을 찾아줍니다. 그냥 클릭하면 명령 실행이 되고, 눈 모양 아이콘 누르시면 그 명령의 위치를 찾아줍니다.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기능들만 주로 쓰지 잘 안 쓰는 기능들은 어디에 있는지 위치조차 기억이 안 날 때가 많죠. 하나씩 열어서 찾아보지 마시고 명령으로 검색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돋보기 모양 오른쪽 보시면 확장하는 메뉴 있고, 위에 도움말로 바꿔주시고 검색을 해보시면 명령을 어떻게 쓰는지 도움말 검색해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또 자주 안 쓰는 기능들 어떻게 사용하는지, 어떤 기능을 하는 건지 검색해서 참고하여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화면 위쪽 보시면 전체 보기라고 있습니다. 전체 보기는 모양이 작거나 컸을 때 화면에 꽉 차게 보여주는 기능이고, 특정 영역을 확대해서 보고 싶으실 때는 영역 확대를 이용해서 보시면 됩니다. 그 옆에 이전 view는 이 직전에 봤던 view들을 다시 보여주게 됩니다. 또한 단면도는 3D 모델을 특정 평면을 기준으로 단면 잘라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옆에 view 방향을 제어하는 명령이 있는데요. View 방향은 눌러서 내가 보고 싶은 방향, 정면을 보고 싶다 하면 정면을 눌러주시면 되고, 뒷면을 보고 싶다 그러면 뒷면을 눌러주시면 되고, 단축키는 스페이스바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스페이스바 누르면 여기 view 방향 창이 나오고 여기서도 새로 눌러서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표시 유형을 바꾸실 때는 모서리 표시 음영, 음영 처리, 은선 제거 이런 모드들로 변형해서 모델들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간단하게 SOLIDWORKS 인터페이스를 살펴봤습니다. 다음 장에서는 스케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